듣다 보면 함께 건강해지는 정보, 지리산 신바람 TV.
약과 주사를 끊고 건강을 되찾은 사람들, 인체정화 기적이야기. 저자, 명예 한의학 박사, 김세현. Chapter 7. 아토피, 알레르기, 건선을 막으려면 임신 전 인체정화를 하라. 임신 중에도 인체정화는 가능하다. 또한 임신 중에 아무리 음식을 가려 먹는다고 해도 임신 전 엄마 아빠의 장환경이 좋지 않다면 몸 구석구석 혈액과 세포 등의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이것이 배출되지 않고 남아있다가 태아에게 전달되기 마련이다. 이런 일을 방지하려면 결혼 전 신랑 신부가 나란히 인체 정화를 해야 한다. 몸속을 깨끗하게 한 상태에서 임신을 하면 건강하고 똑똑한 이세를 가질 수 있다. 인체 정화를 하게 되면 몸속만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신랑 신부는 아름다운 몸매를 갖게 되어 턱시도와 웨딩 드레스를 멋지게 입을 수 있다. 이제 인체 정화 프로그램은 결혼 문화로 자리 잡게 될 것이다. 이런 사실을 알지 못해 어쩔 수 없이 아이를 가졌다면 임신 중에라도 인체 정화를 할 것을 권한다. 복합 발효 배양물은 곡류, 야채, 해조류, 생약류, 상황버섯, 녹용, 화분 등 인체에 꼭 필요한 원료들을 다차원 발효하여 만든 식품으로 태아에게 아무런 해가 없다. 양수는 계속 새롭게 공급되는 것이기 때문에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 생각하고 즉시 실천해야 한다. 설사 임신 중에도 인체 정화를 하지 못하여 아토피를 가진 아이를 낳았다고 해도 포기해서는 안 된다. 늦었지만 아이에게 인체 정화 프로그램을 시켜야 한다. 인체 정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토피를 고친 예는 수없이 많다. 앞에서 소개했던 김영희 씨의 경우도 해당 사례지만 최근에 아토피를 치유한 어린이가 있어 소개하려 한다. 5살 먹은 이 어린이는 날 때부터 아토피 증상이 있었다. 엄마가 아기를 임신했을 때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았다고 한다. 또한 컵라면 등 좋지 않은 식품을 즐겨 섭취하였다고 한다. 처음 이 아이의 엄마가 인체 정화의 문을 두드린 것은 효소식을 통해 아이의 키를 키워주고자 하는 의도에서였다. 아이는 5살임에도 꼭 3살 아기처럼 키가 작았다. 어른이 식사 대용으로 먹는 효소식은 아이가 한 번에 먹기에는 양이 많은 듯하여 엄마는 3번에 걸쳐 나눠 먹였다고 한다. 신기한 것은 아이가 이것을 너무나 잘 받아먹더라는 것이다. 사흘째 먹이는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아토피가 부쩍 심해지기 시작한 것이다. 엄마는 놀라서 상담원에게 달려갔다. 상담하시는 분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만큼 아기 몸에 독소가 많이 쌓였다는 뜻이니 느긋한 태도로 지켜보세요.
이때의 호전 반응은 체내 노폐물이 분해되어 피부 바깥으로 뿜어져 나오면서 나타나는 증상으로 이것이 지나간 뒤 인체는 깨끗한 몸으로 다시 태어나게 된다. 이런 설명을 들은 엄마는 더 이상 겁이 나지 않았다고 한다. 엄마는 내친 김에 아이의 아토피까지 치유시켜 주기로 하고 5종류의 복합 발효 배양물을 추가하여 먹였다. 효소식에 타서 주자 아이는 아무 저항감 없이 잘 받아 먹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아이의 피부가 뒤집어지기 시작했다.
목둘레를 중심으로 얼굴 전체에 진물이 잡히더니 나중에는 진물이 줄줄 흘러 가제 손수건을 대고 있어야 할 지경이 되었다. 이를 본 아이 아빠가 당장 병원에 데려가라며 두 사람을 집 밖으로 쫓아냈다고 한다. 이런 와중에도 엄마는 담담하게 인체 정화 프로그램을 진행하였다. 보름째 되었을 때였다. 아이의 상처가 마르면서 딱지가 앉기 시작했다. 한 달이 지나자 아토피가 깨끗하게 사라지면서 새살이 올라오게 되었다. 아이 특유의 보송보송하고 매끄러운 피부를 찾은 것을 보고 아빠도 감탄하여 하루 종일 아이만 들여다본다고 하였다.
우리 애가 이렇게 예뻤나?
키도 훌쩍 자랐음은 물론이다. 아토피의 경우 어른들은 넉넉하게 넉 달을 잡아야 한다. 그러나 아이들은 한 달만 인체 정화를 해도 놀라운 효과를 보게 된다. 아이는 어른과 달리 신체 대사가 왕성하기 때문이다.
공유할수록 함께 건강해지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